주말이네요. 공장장입니다. 지금 저는 발키리 운용사의 <laughs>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리플 얘기하는데 갑자기 왜 발키리 홈페이지예요? 저는 이분을 집중하고 싶습니다. CIO 스티븐 맥크러그인가요? 이분이 말한 발언에 대해서 집중하고 싶습니다. 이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더리움보다 뭐뭐보다 누가 더 빨리 XRP가요. 뭐를 ETF를 더욱더 빨리 진행이 될 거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자, 발키리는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현물 ETF의 가장 큰 투자처 중에 또 하나지 않겠습니까? 이들이 찾은 제2, 제3의 비트코인 ETF, 그것을 이더리움이 아닌 그보다 더 빠른 XRP를 선택했다는 거. 오늘 주말을 통해서 XRP의 전반적인 얘기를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요. 작은 선물 이따 드릴 거고요. 특히 제 영상에서는 공장장이 직접 매매하고 있는 빠른 시일 안에 이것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2년, 3년 뒤에 수익 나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물론 기분은 좋겠지만 저는 지금 당장 8일 만에 74% 수익 나는 코인을 고르고 있고 그것을 또 매매하고 있습니다. 영상 후반에 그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할 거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나요? 그러면 작은 선물 드리도록 하죠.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VIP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VIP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VIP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VIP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븐 맥크락, the Chief Investment Officer of ETF, 이 CIO 님께서 ETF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기대한다 이겁니다. 어떻게 기대한다? XRP ETF가요. could 뭐뭐뭐다 될 것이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어떻게? 이더리움 ETF보다 더욱더 현실적으로 빠르게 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우 이거 엄청난 호재인 건 맞는데 아니 이더리움 ETF가 언제 되는 줄 알고 요것도 뭐 한 5년 뒤에 하는 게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 이더리움 ETF에 대한 일정은요. 놀라지 마세요. 이더리움 ETF 승인 일정. 현대 이더리움 현물 ETF는 총 7가지가 있으며 모두 현재 승인 대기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승인 대기 중이라는 것은 이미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 언제? 6개월 전에. 정확하게 얘기하면 작년 11월에 다 승인 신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SEC가 딱 검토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발표가 첫 ETF 반에크의 5월 23일, 그리고 아크 21 Shares, 그리고 아크 인베스트먼트 21 Shares 계속 쭉쭉쭉쭉 이어지고 있고 늦어도 6월, 7월 달에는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오늘따라 이분이 왜 이렇게 이분보다, 죄송합니다. 제가 남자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왜 이렇게 예뻐 보이죠? <laughs> 제가 XRP를 많이 갖고 있거든요. 저는 부자가 될 것 같아요. 왜? 이분이 100달러까지 간다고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투자의 핵심 전략가가 100달러라고 얘기했다는 것은 내가 이렇게까지 만들겠다는 어떤 강한 자신감도 들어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1달러도 안 됐습니다. 0.7달러 정도 됐나요? 그럼 몇 배입니까, 여러분들? 이거 100달러까지 가려면 140배 맞습니까? 그럼 내가 만약에 100만 원을 투자를 했다면, 아유 무슨 100만 원입니까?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14억 맞습니까? 에이, 여기다 3자를 한번 더 해볼까? 몇 얼마니까 그러면 42억입니까? 3천을 투자하면 42억이 된다? XRP가 투자할 만 하겠죠? 여러분들 혹시 3천 정도, 1000만 원 정도 투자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조금 모자르십니까? 제가 도와드릴까요? 지금 보시는 공장장이 직접 매매하고 있는 코인들입니다. 비트코인, 업비트 기준 많은 알트코인들이 지금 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빠른 시일 내에 70% 이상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코인들 selecting하는 방법, 일명 sorting하는 방법일까요? 너무나 중요하죠. 다 공유합니다. 거기다가 보시다시피 저점과 고점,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 매매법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 나누도록 하죠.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이 친구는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온 친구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한 번 매매했던 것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끝까지 일명 뭐라 그러죠? 뽕을 뽑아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장 직접 매매한 종목 니어 프로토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자 보이실 겁니다. 3월 6일 날 뭐 한잔 하시고 아니면 잠이 안 오셔가지고 오전 1시 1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니어 프로토콜 5432원 부근에 좀 삽시다 라고 드렸어요. 매수 이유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텔레방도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100% 대박 수익 축하합니다. 오전 05시에 단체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매매한 거를 그대로 단체 문자로 그냥 보내드린다고 그랬어요. 한 분 한 분 죄송하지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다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대로 리스트에 up을 해가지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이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려야겠죠. 오른쪽에 문자 나와 있습니다. 3월 15일 금요일자고요. 불금 보내고 나서 11시 55분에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제가 아침 일찍 잠 깨시라고 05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니어 프로토콜 12,810원 인근 가격대 저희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좀 걸렸고요. 117%라는 경이한 수익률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내가 이것을 매매하던 안 하던 난 117%의 수익을 기회를 한번 놓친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그래프예요. GRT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요. AI 대장주로 지금 분류가 돼 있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자, 3월 6일 날 제가 또 매수 타점 새벽 일찍 드렸던 거 보일 겁니다. 수요일이었고요. 04시 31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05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376원 인근 가격대 더 그래프 매수 역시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곧바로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3월 10날 오른쪽 문자 보시면 일요일이었습니다. 2원에 정리합니다. 얼마나 빠르게 저점과 고점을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때는요 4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89%의 미친 수익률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붉은색 계열로 일부러 좀 했어요. 왜? 조만간 나올 거니까. 이 타점도 제가 역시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수 문자 드렸듯이 똑같이 해서요 드릴 거니까 공장장 매매하는 거 직접 함께 좀 참여하고 싶다, 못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쪽으로 단타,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코인, 그래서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제 영상 어떻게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스타벅스 쿠폰 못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2429-5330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VIP 쿠폰까지 전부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